일. 복잡한 전략을 피하고 단순하게 관리하라. 멍거는 지나치게 복잡한 투자 전략은 피하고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추구하라고 말해. 그는 복잡할수록 실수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강조하며 기본적인 원칙에 충실한 투자가 장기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해. 이는 불필요한 금융 상품이나 복잡한 전략을 피하고 단순한 자산 증식에 집중하라는 조언이야. 이. 타이밍을 재지 마라. 멍거는 시장 타이밍을 예측하려는 시도는 무의미하다고 말해. 그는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을 예측하거나 매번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려는 전략은 대부분 실패한다고 봐. 대신 시간이 지나면서 확실한 가치를 가진 자산을 보유하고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 삼. 부채를 신중하게 사용하라. 멍거는 과도한 부채 사용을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해. 그는 부채가 자산을 빠르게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큰 리스크를 수반한다고 경고해. 특히 투자 자산이 부채로 인해 압박을 받으면 경제적 불안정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부채를 관리하고 사용해야 한다고 조언해. 사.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라. 멍거는 인플레이션을 자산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봐. 그는 인플레이션이 자산의 실제 가치를 잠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해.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에 대비할 수 있는 실물 자산이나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다고 말해. 오. 성공적인 자산 관리는 감정 통제에서 시작된다. 마지막으로 멍거는 자산 관리를 할 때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해. 투자에서 인간의 감정은 큰 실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자산을 관리해야 한다고 말해. 그는 특히 시장의 변동성이나 단기적인 손실에 과민 반응하지 말고 감정을 통제하면서 장기적인 전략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해.